자, 표에 지금 보게 되면은 저 여기 A고 B고 P죠. E, K. 자, 그럼 여기 P는 하고 그다음에 T는 양의 상수니까 뭐 그대로 적고, 그다음 여기에 로그 K0 있는 거 A니까 로그 A 마이너스 B죠. 로그 B 이렇게 적고, 자, 이렇게 됩니다. 두 번째 거 P 플러스 60이죠. P 플러스 60은 또 이거 T고 로그 10A입니다. 10A 마이너스 로그 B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P 플러스 Q죠. Q는 T 로그 10의 제곱 A 마이너스 로그 루트 10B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좀 고쳐볼까요? 자, 이거 먼저 T 한 다음에 로그 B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되네. 이런 식으로 되고, 그럼 이거는, 자, 이거는 좀 이거 T 했는데, 이거 같이 있어갖고, 그러면 이거는 1 플러스 로그 A로 고치면은 로그 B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T 플러스 T 로그 B분의 A. 자, 요 T 로그 B의 이 부분이 지금 요게 P잖아요. 그러면 T 플러스 P가 되는데, 자, 이렇게 되면 P 이렇게 사라지고 T는 60, T는 60이 되고, 자, 이거 세 번째 거에서 T 2 플러스 로그 A 하면 되고, 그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한 다음에 2분의 1 되고 플러스 로그 B 이렇게 되겠죠. 는 T 되고 계산하면은 2분의 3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 플러스 로그 b분의 a. 자, t는 60인데 일단 뭐 이렇게 해봅시다. 분비를 해봅시다. 2분의 3t 플러스 t 로그 b분의 a가 그 p였잖아요. 어차피 그럼 p 이렇게 하게 되면은 p 이렇게 또 되고 q는 이렇게 되죠. Q는 2분의 3 곱하기 t 60 이렇게 되면은 30이 돼서 90이 돼서 실수 Q가 구했 1번이 됩니다.